엽기 전체 낭독 엽기 26장에서 30장 엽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자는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없는 이 팔을 참 잘도 도와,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 없는 자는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너희에게 왔느냐. 죽은 자의 영들이 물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자들도 그러하도다.하나님 앞에서는 수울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름이 없으리라.그는 북쪽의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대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니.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 그으시니 빛과 어두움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그가 꾸짖은 즉 하늘 기둥을 흔드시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업을 깨뜨리시며 그의 입금으로 하늘을 밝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묻지르나니, 보라 이런 것들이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라, 우리가 그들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권능의 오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요비 또 풍자하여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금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이 부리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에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의 온수는 악인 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의 불리한 자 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불건전한 자가 이익을 얻으나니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 무슨 희망이 있으랴? 할란이 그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이 어찌 그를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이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든 어찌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는고? 악인이 하나님께 얻는 분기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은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을 번성하여도 칼을 이해하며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이 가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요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가 쌓고 우복을 지느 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은 의 입을 것이요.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그가 지은 집은 조매 집 같고 파수꾼의 조망 같을 것이며 부자라운 노려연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눈을 뜬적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이어갈 것이며, 돌풍이 그를 들어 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초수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리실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을 치려고 힘쓰리라. 사람은 그를 바라보면 손뼉을 치고, 그의 초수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은은 날 라는 곳에 있고 금은 재련한 곳에 있으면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아 얻으니라 사람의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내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들고 발길을 닿지 않는 곳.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으니라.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그 돌들은 총옥이 있고 사금이 있으며 그 길은 솔개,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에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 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의 굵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덮였으며 반석의 수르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았으며 나가지 않게 하고 감춰져 있는 것을 밝은 대로 끌어내느니라. 그러나 지혜는 어디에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이 어디 있는 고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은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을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였느니라, 순금으로 바꿀 수 없고, 은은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 옥수나 남보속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장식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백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는구나 구수의 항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그런 즉 지혜는 어디에 오며 명철을 머무는 곳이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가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기로 그 소문을 들었다 하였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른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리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그때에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급게 세우시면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하는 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찰이니라 요배 풍자하여 이르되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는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그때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 머리에 빛이었고, 내가 그 빛을 힘없이 흑암에서도 걸어 다니느니라. 내가 원기 왕성하던 날과 같이 지내기로 원하노라. 그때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셨도다. 그때는 전능자가 아직도 나와 함께 계셨으며, 나의 젊은이들이 나를 돌려 있었으며, 저수로 내 발자취를 씻으며 바위가 나를 위하여 기름신해를 쏟아내며 그때 내가 나가서 성문에 이르기도 하며 내 자리를 거리에 마련하기도 하였느니라. 나를 보고 젊은이들은 숨기며 노인들은 일어나서며 유지들은 말을 삼가고 손으로 입을 가리며 지도자들은 말소를 낮추었으니 그들의 혀가 입천장에 붙었느니라. 귀가 들렸은 즉나를 축복하고 눈이 본즉 나를 증언하였나니 이는 부르짖는 빈민도 도와줄 자가 없고 고아가 내게 건졌으니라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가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내가 의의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의 정의를 거독감 오자 같으니라 나의 맹렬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며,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아보아 주었으며, 불의한 자의 턱배를 부수고, 노획한 물건을 그 익세에서 빼앗았느니라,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나를 모래가, 알같이 마늘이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로 뻗쳐져 나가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냈고갈 것이며 내 영광은 내게 세워져, 세워지고 내 손으로 내 하살이 끊어지지 아니하노라. 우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으니라 그들이 비를 가려듯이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그들이 의지 없, 없을 때에 내가 비, 미소하며 그들이 나, 나의 얼굴을 빛을 무색하게 하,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이 되는 자리에 앉았나니 왕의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 같았느니라 그러나 이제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 둘 만하지 못할 못한 자들이니라 너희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이 손에 힘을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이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 나무 가운데 짠 나무를 꺾으며 대살이 뿌리에 먹을 거리를 삼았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 쫓겨나. 심침한 골짜기 와흙 구덩이와 바위 굴에서 살며 딸기 나무 가운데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있느니라. 그들이 본래 미련한 자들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인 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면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받는 도다.이 는 하나님이 내어 할 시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경고하게 하심으로 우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습니다.그들이 내 오른쪽으로 일어나 내 발을 닿을 놓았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축하는 데에도. 돌자가 없는구나. 그들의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올려드는 것 같이 내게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어싸고 그들이 내 품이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았으니 한낱 날에 나를 사로잡혔습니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를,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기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 같게 하셨구나. 내가 죽게 주께 부르짖으나 죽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이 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붙들어 불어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 위에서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까 고생의 날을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곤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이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내가 복을 바라더니 화가 왔고 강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들끓어 고요히 없구나 한란날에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햇빛을 쪼지 아니하였고, 검어진 피부를 가지고 걸어, 걸으며 해중 가운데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느니라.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조의 보시로구나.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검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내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내 피리는 애곡이 되었구나. 다음 낭독은 육기 31장에서 35장.